안녕하세요. 코아테크 코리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랩트론사의 볼텍스 믹서 VM1입니다. 볼텍스 믹서는 생명과학, 생화학, 의료 등 다양한 분야의 실험실에서 실험물질을 시험관에 넣고 혼합하거나 시험관 내에 존재하는 고형분을 용해하는 데 사용되는 실험기기입니다. 랩트론사의 볼텍스 믹서는 부드러운 저속부터 최대 3300rpm까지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강력한 모터와 견고한 메탈 하우징을 채용하여 고속에서 안정된 동작을 실현하였으며 다기능 스위치를 통해 연속 동작 모드와 터치 동작 모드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중 보호장치를 통해 제품을 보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VM1의 스펙은 다음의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VM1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체의 전면에는 다기능 스위치와 속도 조절 다이얼이 있습니다. 상단에는 Head 결합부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전원 케이블 연결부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기기의 흔들림 방지를 위한 흡착판이 있습니다. 단단하고 수평을 유지하는 위치에 본체를 놓습니다. 3인치 고무 플랫폼 헤드는 삼각 플라스크와 같이 바닥이 넓은 용기의 믹싱이 필요한 경우 사용되며 파보컵 헤드는 좁은 형태의 튜브 믹싱이 필요한 경우 사용됩니다. 원하는 형태의 헤드를 Head 결합부의 홈에 맞춰서 결합합니다. 다기능 스위치를 이용하여 동작 모드를 설정합니다. 스위치를 위로 하면 연속 동작 모드가 적용됩니다. 연속 동작 모드는 설정 속도로 계속해서 믹싱됩니다. 스위치를 아래로 하면 터치 동작 모드가 적용됩니다. 터치 동작 모드는 헤드를 누를 때만 믹싱됩니다. 오늘은 터치 동작 모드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조절 다이얼을 돌려서 믹싱 속도를 조절합니다. 믹싱 속도는 최대 3300rpm까지 조절 가능하며 속도를 0에 위치할 경우 동작이 멈춥니다. 샘플을 헤드에 올려서 믹싱을 시작합니다. 믹싱이 끝나면 다기능 스위치를 중앙에 off에 위치하여 전원을 끕니다.
헤드 교체가 필요한 경우 헤드 해체 tool을 이용하여 헤드를 손쉽게 해체할 수 있습니다. 기기의 정확한 고정을 위해 단단하고 수평을 유지하는 위치에 본체를 놓고 실험을 합니다. 실험 중 이탈 방지를 위해 헤드와 헤드 결합부의 홈을 확인한 후 맞춰서 결합합니다. 이상으로 랩트론사의 볼텍스 믹서 VM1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상담 및 구매 관련 문의는 코아테크 코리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